천안 계집이 감히 마지막 인사를 올립니다. 이제 그만 편안한 곳으로 가세요. 할멈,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. 이제 나는 더 이상 이댁의 애기씨가 아닙니다. 건강하세요, 할멈.
아씨, 하룻비둘기가 재를 못 넘고 늙은 말이 길을 안다 그랬소. 이제부터 아씨가 가야 하는 길은 길잡이가 필요한 길이라오. 혼자서는 도저히 갈 수 없는 가시밭길이란 말이오. 양반의 위세도 효자문도 아씨를 감싸줬던 모든 것들이 사라진 그야말로 가시밭길이오. 이 늙은이가 살면 얼마나 살고 또 어디 간들 이보다 더 긴히 쓸모가 있겠소. 아씨, 두려워 마시오. 이 늙은 년이 앞장을 설 테니 아씨답게 도도하게 따라 나서시오.
찾으셨습니까, 아씨?
들어오세요.
나를 좋아해요. 왜 대답을 안 해요? 내가 좋아요? 됐어요. 그런 실없는 다짐이나 받자고 이 밤에 당신을 부른 건 아니에요. 당신이 나를 좋아하든 말든 그건 아무 관계없어요. 지금 제 앞에는 세 갈래 길이 있어요. 첫 번째 길은 천한 출생인지도 모르고 거짓 아씨 행세를 해왔으니 그걸 자랑삼아 돈 많은 양반집 첩실로 들어앉는 겁니다. 두 번째 길은 날 낳아주신 어머니가 이 댁의 종이었으니 나도 종문서에 이름을 올리고 평생 종노릇을 하는 겁니다. 마지막은 청루에 몸을 던지는 길입니다. 내 어머니처럼. 당신은 내가 어느 길로 갔으면 좋겠어요. 난 청루를 선택했어요.
아씨, 안 됩니다.
그러자면 나를 돌봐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. 청루에선 기둥서방이라고 부른다죠. 난 당신이 누구보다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내라고 생각해요. 내 정조를 드릴 테니 기둥서방이 돼주세요.
그만하십시오, 아씨. 한양댁에 아씨의 출생 비밀을 알린 게 바로 접니다.
그분이 아씨의 친어머니라는 걸 알고 제가 허황된 꿈을 품었습니다. 상놈인 내가 간상이 높은 담장을 뛰어넘어 아씨에게 갈 수 없다면 아씨가 그 담을 넘어 내게 오야겠다. 그것만 생각했습니다. 죽을 죄를 졌습니다. 용서하지 마십시오.
지엄이 몸종을 겁탈한 황진사, 유모와 할몸손에 날 맡기고 양반댁에 시집 보내려 했던 마님, 날 버린 어머니, 아무도 나한테 용서를 빌지 않았어. 널 용서할 수 없는 별당 아씨는 이미 죽었다. 내 갈 길 가기 위해 네가 필요할 뿐이야.